제 딸 같은 경우를 이렇게 보면 굉장히 그 자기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요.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하고 자기 중심을 딱 잡고 가요. 저 힘은 뭘까? 예.
선생님께서 이 역사를 직접 공부하시면서 느끼고 깨달은 것도 있으시겠지만 부모님과 함께 했던 그런 경험들도 이런 말씀들, 이런 생각들, 또 지금 걸어오신 길들에 영향을 준 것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기억에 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제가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건물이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거기에 상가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열 개의 상가가 있는데 그 맨 끝자락에 있는 상가, 어, 이게 저희 집이었어요. 여기 그 문방구를 했는데 그 네 평 공간이 저희 네 식구가 사는 집이었습니다. 근데 이 상가에 치명적 괴로움이 있어요. 그 상가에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어요. 공중 화장실이.
아, 네.
우리 집 화장실 갖는 게 제 꿈이었어요. 아침마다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갔는데 줄을 서 있어요. 줄을 서 있는데 그 뒷사람이 저의 그 해후의 그 시간, 그 해후의 시간을 재고 있다고, 그것도 짜증내면서 기다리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난, 어, 그 생각만 하면 지금도 갑자기 제 악몽에서 막 깨어나는 것 같은, 저도 사춘기가 있는 학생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그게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대학생 때가 되어서 비로소 제가, 어, 우리 집 화장실을 갖게 되었죠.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저희 가족들이 소위 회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흘러가가지고 이제 제가 교사도 되고, 지금은 이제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그 돈을 벌죠. 그때의 생각이 나기 때문에 제가 부모님한테 용돈을 많이 드려요. 예, 많이 드리는데 어느 날 부모님이 저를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통장을 하나 이렇게 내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야? 딱 봤더니 제가 용돈을 드린 날짜 그 다음 날 은행에 가서 십 원 하나 깨지 않고 다 모으셨더라고요. 그때 그 심정이 어땠는지 아세요? 나 정말 정말 화가 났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고 제가 진짜 폭풍으로 그냥 쏟아붓고 나왔어요. 운전대 자꾸 막 운전하는데 막 씩씩대면서 운전하는데 문득 갑자기 현대사 수업 시간에 제가 <laughs> 이야기했던 게 기억나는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이 벌어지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는 구석기 시대로 돌아갑니다. 어마어마한 폭격 속에서 남아있는 거는 사람과 돌밖에 없었거든요. 사람과 돌밖에 없으니까 석기시대 맞잖아요. 정확히 우리는 구석기시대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 돌과 사람밖에 없는 그 땅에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그 기적을 만든 그 주체는 바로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들이었죠. 그분들에게 꿈이 하나 있었어요. 내 뒤에 오는 우리 아이들한테만큼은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꿈, 그 꿈 하나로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자기를 위해서 써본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나이가 먹고 그 아이들이 커서 넉넉해진 모습을 보았음에도 그들은 그렇게 살아보질 못했기 때문에 또 넉넉한 삶 속에서도 이제까지 해왔던 그 습성대로 또 돈 모아서 아이들한테 통장 만들어주는 것. 아, 내가 화내고 짜증냈던 내 앞에 있었던 나의 아빠와 엄마가 내가 역사 속에서 이야기했던 바로 그 영웅이었구나. 그들이 바로 역사였구나. 다시 유턴해서 돌아와가지고 아이, 고기나 구워 먹으러 갑시다 <laughs> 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역사를 좀 인문학적인 관점으로 보면서 롤모델에 대한 얘기도 나눠보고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또 그 중에서도 이 부분을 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작가님께서 아까 따님 얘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작가님도 좀 따님과 이제 역사에 관한 얘기를 자주 나누시는지, 또 역사 선생님으로서 자녀의 교육법을 좀 많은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혹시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
대표님은 지금 몇 년의 삶을 살아오셨나요?
제가 삼십일 년 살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저 오늘 사실 대표님 처음 만나잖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삼십일 년이라는 시간을 지금 이렇게 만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시간입니까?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삼십일 년의 시간을 한꺼번에 이렇게 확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생각을 갖게 되냐면, 역사는 그런 생각을 자꾸 갖게 해줘요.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만나면 사람들의 그 삶을 만나면서 이게 과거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 연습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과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딸한테도 제발 겸손해라. 그리고 사람 만났을 때 늘 배려해라. 이렇게만 해준다면 너는 어느 사회, 어느 공간에 가서도 너의 할 일은 할 수 있을 것이다. 너의 시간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시간도 있다. 그 다른 사람과 너의 시간이 잘 조합될 수 있는 그 시간의 타이밍, 이걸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그 아까 배려와 겸손이라고 하는 그 맥락 속에서 나오고 있는 건데, 어우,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는 사실 뭐 강사시고 교사셨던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 고등 부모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초등, 중등 부모님들보다는 좀 선배 부모신데 좀 초등, 중등 부모님들께 또는 또 그 이전의 부모님들께 아, 좀 선배 부모로서 아, 이런 거 좀 조언해주고 싶다 하실 만한 게 있을까요?
그 제 딸 같은 경우를 이렇게 보면 굉장히 그 자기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요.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하고 자기 중심을 딱 잡고 가요. 저 힘은 뭘까? 예. 그냥 제 추측컨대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일 때 그냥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줬어요. 근데 불안했죠? 진짜 야, 초등학교 때 이것도 잡아주고 저것도 잡아주고 그래야 중고등학교 가가지고 딱딱딱 될 텐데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불안감 분명히 있었죠. 그런데 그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그 집사람하고 저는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한번 가보자. 예, 라고 갔더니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자기가 비교하지 않고 누군가 비교하지 않고 그냥 자기 색깔 만들어가면서 잘 살더라고요. 저도 지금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여쭤보면 뭐 이렇게 사모님이랑 두 분인 그런 뭔가 생각의 차이가 없으셨는지 또는 뭐 그런 차이를 어떻게 조율하셨는지?
너무 많죠. 예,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아침에 등교 시간 스쿨버스가 있더라고요. 예. 그럼 그거 타서 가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스쿨버스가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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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때문에 학교에 도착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일찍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만큼은 좀 더 재우고 싶은 거죠. 음. 그래서 엄마가 스쿨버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엄마가 학교를 데려다 주고 데리고 오고 뭐 이런 어떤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저는 반대합니다. 아니, 스쿨버스가 있는데 그 스쿨버스를 놓치면 걔는 결석이 될 수도 있고 지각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건 그 아이가 감당해야 될 몫인데 여기에 우리가 너무 개입해가지고 아이를 깨워서 어? 학교까지 데려다주고 오는 거 이게 과연 맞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그 잠을 어떻게든 좀 재우고 싶은 엄마의 마음 가만히 있게 생각해봤는데, 아, 요건 또 인정을 좀 해줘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냐면 깔끔하게 접어주는 거예요. 한 번 이야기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됐을 때 뭐 이 부분이 너무 과하지 않다라고 판단한다면 그냥 그때부터는 그냥 얘기를 안 하죠. 예, 얘기를 안 하고 예, 아침에 깨우는 <laughs> 역할을 열심히 예, 할 뿐입니다.
그럼 이제 학교의 선생님께서 또 오랫동안 학생들 가르치셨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많은 학부모님들도 아까 상담 얘기도 나왔지만 만나 뵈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학부모님이 있다거나 좀 뭔가 학부모로서 배울 점이 있었던 학부모 어떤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분이 있을까요?
제 학교 어느 한 학생이 있었는데 저희 학교가 이제 미션 스쿨이었어요.
음.
근데 그 학교에서 미션 스쿨이다 보니까 예배를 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종교의 자유를 달라 라고 해서 어, 시위하고 단식을 했던 학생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학생의 담임이 저였습니다.
아.
<laughs> 어, 그건 그땐 정말 사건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다니던 학교가 미션스쿨에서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학교죠. 학교가 독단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 않아요. 예, 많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학교에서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담임인 저도 사실은 힘들었어요. 예, 저도 많이 힘들었지만 더 힘든 분은 아마 그 학생의 부모님이 아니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아이는 지금 종교의 자유를 외치면서 음식을 끊고 있는 상태. 근데 그걸 바라보고 있는 그 부모님은 어떠셨을까요? 아, 저는 그래서 부모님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어, 했습니다. 근데 그 부모님은 끝까지 아이의 편이 되어 주시더라고요. 저는 음, 부모님이 그 아이의 편이 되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일방적인 지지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그게 아니라 끝까지 존중해주는 모습, 이게 바로 그 아이의 편, 그러니까 그 아이의 그 뜻을 존중해주는 그 모습이 저는 정말 와닿았어요. 어, 어, 이런 모습이실 수도 있구나. 걱정되실 텐데, 그리고 굉장히 힘드실 텐데, 아마 그 당시에 그 대한민국에서 그 아이의 옆에 있었던 유일한 사람은 바로 그 아이의 부모님이 아니었을까. 다시 한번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이 배웠던 그 장면, 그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 역사의 쓸모 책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그까지 연계가 되고 확장이 되면 대-, 제일 좋은 거일 것 같은데, 그런 맥락에서 이 책을 부모님과 좀 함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뭐 대화할 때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 마지막으로 뭐 팁 같은 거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이 구조 자체가 질문을 하면서 시작이 돼요, 이야기가. 근데 이 질문이 이게 초등학생들 질문들을 좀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질문들이에요.
네. 네.
어, 무슨 예를 들면 이런 거. 네. 순수비는 순수하게 돌만 있어서 순수비인가요? 순수비는 얼마나 순수한가요? 헐.
어.
뭐 이런 질문들. 근데 이게 장난으로 된 질문이 아니라 진짜 진지한 질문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질문들에 대한 그 답을 해가는 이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렸을 때는 정말 그 초등학교 저학년들, 저학년들인 경우에는 저는 어렸을 때 제 딸하고 가졌던 제일 좋은 추억이 뭐냐면 잠잘 때 책을 읽어주면서 잤던 그런 기억. 그런 기억이 참 좋더라고요. 예. 이 책이 그런 저학년들한테는 어떤 그런 네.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 왜냐면 좀 글밥이 좀 있기 때문에 네. 저학년들은 좀 읽어나기 좀 힘들 수 있는데 그 부모님들이 이렇게 읽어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고학년으로 올라오면 이 질문에 대해서 왜 신라는 삼국 중 발전이 가장 늦었지? 어떻게 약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지? 라는 그런 질문들. 사실 역사 그 개념서에는 그런 질문은 없거든요.
음,
사실만 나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러이러한 사실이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빠도 이런 생각 한 번도 못 해봤네? 어, 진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아이의 그 삶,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과 여백을 마련해 주는 것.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해 보면 말 그대로 역사 철학이 담겨 있는 그런 시간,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부모와 아이의 마음과 마음을 한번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좋은 시간인데요.
약간 대화의 거리를 제공해 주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또 부모님들이 한 번에 이걸 다 읽으려고 하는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고 사실 하루에 한, 뭐 한 챕터든 한 파트만 읽고 대화 나누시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뭔가 역사도 역사지만 또 아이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진짜 여기 나와 있는 그 질문을 그 생각할 거를 담고 있는 그런 질문들이에요. 그래서 책을 빨리 읽어 나가는 것보다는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많은 대화와 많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이 책에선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어린이를 위한 이 역사의 쓸모도 사실 굉장히 고급진 그런 주제들입니다. 초등학생들에게 이런 인문학적인 어떤 관점을 제공한다. 상당히 고급진 그런 접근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있어 보이고 고급진 이런 모습들, 이런 어떤 그 내용들이 그 아이가 건강한 성장을 하기 위한 그런 출발로서 이런 컨텐츠들을 소비해 주셨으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실 같은 교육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선생님 말씀 통해서 아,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태도를 가지는 것이 어, 중요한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고요. 오늘 또 이제 역사와 다양한 삶의 태도 또 자녀 교육에 대한 말씀 나눠주셨는데 아마 그런 이야기들이 저희 시청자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그러기를 정말 정말 바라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어, 좀 이렇게 좀 의미 있는, 예, 의미 있는 이런 책들을 좀 많이 쓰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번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작가 감사합니다.
최 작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